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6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용기가 아들을 살렸다. 아버지의 용기가 아들을 살렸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이 다하여 양으로 돌아서고 양이 다하면 음으로 돌아서는 음양의 이치를 보여주기라도 하는 듯이 부산까지 밀고 갔던 인민군이 거꾸로 압록강까지 밀려가게 되었습니다. 음이 양으로 바뀌는 특이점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유자상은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으며 그 여세로 국군 유엔군이 인천을 수복하고 수도 서울을 탈환코자 경인가도로 진격하고 있다는 라디오 방송을 들었습니다. 그야말로 구원의 복음이었습니다. 이제는 살았다는 안도감이 들자 그동안의 굶주린 시장기가 일시에 몰려왔습니다. 유자상은 가족들에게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여 국군과 유엔군이 서울을 향하여 진격하고 있다는 소식을 알리며 이제는 죽을 조금씩 먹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가 자상에게 미음을 끓여주었습니다. 자상은 차차 식사량을 조금씩 늘렸습니다. 그러자 자상의 몸은 하루가 다르게 체중이 늘고 혈색이 살아났습니다. 몸의 사지에도 힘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머리와 수염을 깎지 않아 삼손이나 타잔처럼 보였습니다. 그때가 바로 9.28 수복 직전이었습니다. 삼천리 강산은 골육상장으로 아수라장이 되었는데 그래도 유영모의 앞들 감나무에는 감이 붉은 노을색을 띠며 탐스럽게 익었습니다. 유자상은 감나무에 올라가 익은 감을 따고 있었습니다. 그때 느닷없이 무장한 인민군 세 사람이 들이닥쳤습니다. 자상은 그들을 피할 겨를도 없이 마주쳤습니다. 세 사람의 인민군은 감나무 위에 있는 자상을 보고 양식을 달라고 했습니다. 군인이 민가에 와서 먹거리를 구걸하게 되었다면 정상 보급이 끊겼다는 증거입니다. 유자상은 어쩔 수 없이 부엌에 들어가서 얼마의 보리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은 영수증을 써주며 다시 올 때 갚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인민군의 체면을 세워버리는 연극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떠나가자 자상은 저승사자를 무사히 보낸 듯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나 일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튿날 이른 아침에 인민군 장교 한 사람이 권총을 뽑아들고 대문 안으로 달려들면서 소리치기를 다 알고 왔으니 악질 반동 경찰은 나오라 라고 하였습니다. 자상은 얼른 자기를 두고 하는 말이라는 것을 눈치채고는 나는 경찰이 아니오 라고 마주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그 인민군 장교는 도끼 오른 목소리로 거짓말 말라오, 이 새끼 밖으로 나가 라고 말하며 권총으로 자상의 가슴을 겨누었습니다. 자상은 예민하고 내성적이라 어릴 때부터 대인 공포증이 있었습니다. 농업학교에 응시했는데 구두시험에 한마디 답변도 못하여 불합격된 일조차 있었습니다. 위기 일발의 순간이었습니다. 이미 두려움에 질린 자상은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자신이 총탄을 맞고 땅에 쓰러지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인민군은 자상이 꼼짝 않고 서서 버티자 반격하려는 것으로 알고 권총 방아쇠를 당기려 하였습니다. 이제 탕 실탄이 발사되고 자상이 퍽 쓰러지면 그만인 것입니다. 그들은 퇴각 준비를 완료해놓고 바삐 떠나야 할 급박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래도 적개심이 남아 어제 보리쌀을 얻어온 인민군들이 경찰을 보았다니까 즉결 처분하고 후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옆에서 이 아슬아슬한 장면을 보고 있던 아버지 류영모가 번개처럼 뛰어들어 아들 자상의 몸을 감싸며 총알을 대신 맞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인민군 장교는 차마 부자를 한꺼번에 쏘지 못하였습니다. 발사의 순간을 넘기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나가자면 나가야지 라고 하면서 아들 자상을 대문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대문 밖에는 인민군 병사 두 사람이 장총을 들고 겨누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상관인 인민군 장교가 위태로워지면 엄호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류영모가 보여준 죽음을 넘어선 부성에 감동한 인민군 장교는 이성을 찾았습니다. 그리하여 유자상에게 경찰 여부를 확인하는 신문을 하였습니다. 유자상의 직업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세검정 초등학교 교사이며 그 사실은 마을 사람들에게 확인해보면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유자상이 경찰이 아닌 것이 확인되자 미안하다면서 사과했습니다. 경찰이 은신하고 있다는 정보가 있었는데 유자상이 바로 그 경찰인 줄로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류영모의 겸손하면서 의젓한 자세에 그들의 태도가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아들 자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아니었다면 나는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딸 유월상을 보호하는 데는 어머니 김유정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여자들을 부를 때는 어머니가 나섰습니다. 인근 주민들에게 평소에 인심을 잃지 않았기에 웬만한 일은 서로가 도와 말썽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류영모의 친우들인 이광수, 정인보, 윤기섭, 현상윤 등 유명 인사들은 한국전쟁 동안에 공산당에게 납치되어 북한으로 끌려갔습니다. 류영모는 워낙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납치할 대상에 들지 않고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장자가 말하기를 진리에 이른 이는 나가 없고 하늘에 뚫린 이는 자랑이 없고 거룩한 사람은 이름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름이 필요 없다고 하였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전체의 생명이지 개체의 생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인 무기요, 신인 무공이요, 성인 무명입니다. 얼번 여러분, 전쟁에서 목숨을 부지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나라의 법이 유명무실해졌기 때문이요, 법보다 무기가 앞서기 때문입니다. 한순간에 무법과 무례와 무도의 나라가 되는 것이 전쟁입니다. 지강지대한 얼로 거듭나지 않으면 죽음 앞에서 진정 용기 있는 언행을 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목숨은 아끼고 소중히 하여 큰 일에 써야 합니다. 사설이 할 수 없는 것이 목숨이며 함부로 하거나 가볍게 볼 수 없는 것이 또한 목숨입니다. 목숨을 무겁게 생각하는 이가 사명 완수도 무겁게 실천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